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님의 날, 주님의 자녀들이 한 자리에 모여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예배가 오직 하나님만을 향한 온전한 찬양과 경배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드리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설 명절 연휴를 맞이하여 우리의 가정과 가족들 가운데 주님의 평안과 사랑이 가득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며 사랑으로 하나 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복을 기억하며 감사의 고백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 학교를 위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이 주님을 더욱 깊이 사랑하고 말씀, 말씀과 기도 가운데 믿음이 자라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교사들에게는 지혜와 인내를 더하시고 아이들과 학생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열정과 순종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잃어버린 영혼들이 다시금 회복되고 교회 학교가 성령 안에서 부흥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와 이 사회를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혼란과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공의와 평화가 온 땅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민생 경제가 회복되고 어려움에 처한 이웃들에게 도움의 손길이 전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나라를 이끄는 지도자들에게는 지혜와 바른 판단력을 허락하셔서 이 나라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평안하고 공정한 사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과 마음의 고통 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 간구합니다. 주님의 치료의 손길로 그들의 아픔을 어루만져 주시고 고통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뿐 아니라 영혼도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로 그들의 삶이 회복되게 하시고 가족과 교회가 함께 기도하며 사랑으로 돌볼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선포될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시고 주님의 뜻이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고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 더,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며 세상 속에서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